자, 오늘은 허팝이 군대 가기 전에 네, 어, 화장을 하고 다녔었거든요. 어떤 화장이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밴드 공연하고 이런 클럽 가면은 막 펑크 스타일로 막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스키니 검은색 바지 입고 가죽 자켓 걸치고 막 쇠 같은 거 막 팔에 걸치고 다니고 막 얼굴에 eyeline 그리고 파우더 바르고 막 이런 모습. 네, 허팝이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네, 그 모습을 지금 공개할 거예요. 네, 그냥 보시고 아, 허팝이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하는 정도로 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네, 이게 허팝이에요. <laughs> 이때는 네, 군대 가기 전이라서 피부도 엄청 좋았고요. 사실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니었지만 네, 지금에 비하면 네, 엄청 좋았어요. 네, 그리고 이때가 네, 어, 진짜 머리에서 발끝까지 전부 all black이었습니다. <laughs> 네, 이때는 참 잘생겨 보이는데요. 맞죠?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망가져 가는 것 같습니다. 안 돼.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사진. 네, 허팝이랑 같이 찍은 사람들은 전부 모자이크 처리하거나 아니면 제가 잘랐어요. 네, 이때는 어, 언제지? <laughs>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네, 가물가물해요. 이때는 이제 eyeline도 그리고 얼굴에 파우더도 바르고 어, 손톱에 검은 색깔 매니큐어도 칠하고 다녔었어요. 네. <laughs> 아, 이런 때가 있었지 참. 아. 그리고 세 번째 사진. 이거는 친구들이랑 피씨방 갔다가 네, 밤에 이제 집에 간다고 네, 가다가 네, 찍은 사진이에요. 네, 허팝이 가죽 자켓 이런 걸 진짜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때 어, 모자는 카우보이 모자, 그리고 머리도 어, 이때 염색했었거든요. 이때 그래서 이게 검은색이 아니고 약간 금색 비슷했어요. 그렇다고 탈색한 건 아니고요. 탈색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염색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금색은 아니고 약간 어, 갈색 비슷했을 것 같아요. 좀 밝은 갈색이었는데 네, 갈색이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네, 이거는 허팝 친구가 네, 일하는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네, 먹었거든요. 네, 친구가 여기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좀 싸게 먹었었어요. 네, 이때도 네, 모자도 동그란 검은색 모자에 네, 손에 매니큐어 칠하고 있고 eyeline 그리고 있고 네, 이랬습니다.
아, 이때 이렇게 보니까 약간 여자 같기도 하네. 어우. <laughs> 다음으로 다섯 번째 사진. 오, <laughs> 잘생겼다. 네, 이 사진도 앞에 사진이랑 같이 찍었던 건데요. 네, 이때도 eyeline 하고 있었고, 네. 아, 약간, 네, 얼굴에 살이 좀 붙어 있네요. 네. 아, 그립다. <laughs> 지금은, 네, 이렇게 못하죠, 당연히. 네, 못해요, 늙어서. 여섯 번째 사진! 자, 네, 이것도 앞에 사진이랑 같이 찍었던 건데, 장소만 달라졌어요. 네, 이렇게 보면 약간 얼굴에 파우더를 발랐던 흔적이 보이고, 아이라인이 약간 번지기 시작하는 흔적이 보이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사진. 네, 이 사진도 앞에 사진 찍을 때 같이 찍었던 건데요. 네, 보면은, 어, 모자는 동그란 모자인 게 딱 눈에 띄죠. 네, 그리고 눈에 eyeline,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사진이 흔들렸어요. 네. 그리고 여덟 번째 사진. 어, 이거는, 어, 서울에서 네, 친구랑 놀다가 찍은 사진이고요. 약간 바가지, 네, 머리, 그리고 눈에는 eyeline, 네, 그리고 볼에는 파우더를 발랐었습니다. 이때 좀 화장을 진하, 진하게 했었어요. 네, 좀 많이 진한 상태예요. 사진은 그렇게 안 보이지만, 네, 그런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사진입니다. 우와, 진짜 사진 잘 찍었다, 맞죠? 이거 실물로 보면 이렇게 멋지진 않았어요. <laughs> 이게 친구가 찍어준 건데, 네, 친구가 좀 사진을 잘 찍어가지고, 네, 이렇게 멋지게 나왔습니다. 어, 이거를 약간 분석하자면, 네, 일단 허팝이 좋아하는 닥터마틴 신발을 신고 있고요. 그 위로, 네, 어, 줄무늬가 있는 체크, 뭐라고 해야 되나, 검은 색깔 스키니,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징이 달린 벨트인데, 이 벨트가 두 줄 감는 거예요. 좀 특이한 벨트였어요. 그리고 그 위에 티셔츠는 뭔지 기억이 안 나고요. 네, 뒤에 해골 엄청 크게 프린팅된 가죽 조끼를 입고 있고, 그리고 팔찌를 많이 차고 있었습니다. 네, 머리는 바가지였고, 네, 얼굴은 네, 화장을 하고 있었던 걸로 보여요. 네. <laughs> 네, 아, 이때 참 재밌었는데, 맞죠? <laughs> 지금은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해요. 이런, 네, 멋이 안 나와요, 지금은. 네, 멋이 이렇게 안 나와요. 자, 열 번째. 이거는 약간, 네, 어두운 상태에서 찍어서, 네, 얼굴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 당시 허팝 옆모습, 네, 아주 딱 잘 나와 있죠. 허팝 옆모습 사진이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네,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와, 옆모습, 와, 진짜, 아, 장난 아니네요. 와, 이게 나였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와, 죽여준다. 와. <laughs> 장난이고요. 아, 그립다. 진짜, 진짜, 진짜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어쨌든, 자, 다음으로 열한 번째 사진. 자, 어, 이게 좀 검은색인데 약간 비닐 같은 옷이에요. 그래서 반딱반딱 빛나거든요. 네, 그런 옷에, 어, 워커하 그리고 스키니 이렇게 입었습니다. 네. 아, 이런 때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지막 사진이에요. 네, 앞에 사진이랑 같이 찍었던 거고요. 네, 허팝이 군대 가기 전에 찍었던 아마 마지막 사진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네, 바가지 해가지고 이때 약간, 어, 약간 막 펑크 하는 이런 애들 사이에서 네, 앞머리를 네, 눈썹까지 해가지고 네, 눈을 가리고 이런 게 약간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었고요. 음. 이렇게 허팝이, 어, <laughs> 허팝이 군대 가기 전에 네, 얼굴에 화장하고 약간 펑크한 스타일로 다니던 때 모습을 공개해 보았습니다. 허팝이 군대 갔다 와서도 약간은 펑크한 모습을 하고 다닐 때가 있었어요. 네, 그 모습은 네, 다음에 이 탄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어, 이 영상 찍으면서 네, 이렇게 옛날 사진들을 보니까 진짜 네, 어제 일들 같은데 벌써 엄청 많이 지났거든요. 좀 그때 좀 더 저렇게 깔롱을 부리고 사진을 많이 찍고 네, 동영상도 많이 찍고 할 걸 하는 약간의 후회 아닌 후회도 되고요. 네, 저때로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네, 저때로 돌아가서 허팝이 뭐 스키니진을 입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래도 저때 이제 영향이 남아 있어가지고 허팝이 그래도 가죽 자켓은 계속해서 네, 자주 입고 다녀요. 그러나 네, 집에 스키니진은 네, 없답니다. 허팝이 다 갖다 버렸거든요. 버린 게 아니고 친구들 줬어요. 친구들 다 주고 해가지고 네. 하, 네, 모두들 지금을 열심히 하루하루 보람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 아, 그립다.